우리 오늘 여기 기록된 성경의 말씀은 우리가 그 구약 성경에 보면은 그 육신의 축복에 대해서도 많이 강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철이 없는 사람들은 이 구약 성경 이렇게 읽어보면서 본인은 하나님 앞에 축복을 많이 받고 싶은데 엉뚱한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성경을 오해해가지고. 어떻게 오해를 하느냐? 기복신앙이다. 이렇게 오해를 하는 사람이 있어요. 기복신앙. 그러니까 하나님은 기본적으로 우리들에게 성경에 보면은 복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이 하나님입니다. 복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이 하나님. 그래서 구약 성경에는 계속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셨다, 이삭에게 복을 주셨다, 야곱에게 복을 주셨다. 이 말씀이 구약 성경에 도배하다시피 나와 있는 내용들이에요. 그거를 본인 것으로 못 받아들여. 기복신앙의 그 엉뚱한 생각을 해가지고. 기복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없는 상태의 그 복이 기복신앙이잖아요. 하나님이 안 계셔. 그리고 신앙이 있어. 그건 기복신앙이에요. 십자가가 없어. 그리고 복을 받기를 원해. 이게 기복신앙인 거예요. 사명이 없어. 하나님에 관한. 그리고 복을 받기를 원해. 이게 기복신앙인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안에서의 축복은 기복신앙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당연히 우리들에게 부어주실 축복이고 은혜라는 사실을 우리들이 항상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구약에는 육체적인 그런 축복, 땅의 축복, 기름진 축복에 대해서 많이 말씀을 하셨어요, 성경에. 그리고 신약 성경은 영적인 축복, 믿음의 축복, 영혼의 축복에 대해서 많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셔서 두 개의 철로의 레일처럼 균형을 하나님께서 이루신 거예요. 균형, 육의 축복, 영의 축복, 땅의 기름진 축복, 하늘의 신령한 축복. 이렇게 성경은 나눠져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한쪽으로만 이렇게 치우쳐 있으면 그것도 문제가 되지만 이 두 가지를 항상 우리들이 병행하면서, 아, 하나님께서는 이 땅의 현실, 우리는 지금 현실 세계에 살고 있잖아요. 이 현실 세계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현실을 부정할 수는 없는 거거든요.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 그리고 땅에 기름진 그런 축복들, 사업의 그런 축복들, 이런 축복들, 또 생업의 그런 축복들, 내가 하고 있는 일에 관한 그런 축복들도 우리들이 누리고 받아야 될 필요성이 있다라는 겁니다. 이것을 접어두고 인생을 살아갈 수가 없는 것이고, 그것을 땅의 현실을 부정한다면 그것은 하나의 허황된 그런 삶이고 염세주의적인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다. 그렇게 생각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이 하나님께서 누리고자 하는 땅의 그런 기름진 축복, 그리고 이 땅에서도 영혼의 축복, 믿음의 축복, 그리고 하늘의 소망, 이것을 가지고 항상 무장하는 그런 마음으로 살아가는 성도들이 진짜 성도고 올바른 그런 성도이고 균형 잡힌 그런 신앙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늘 깨닫고, 이 세상에서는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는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들, 그리고 한편으로는 믿음의 축복, 영혼이 잘 되는 그런 축복을 받아서 천국에 입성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어줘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 두 가지를 항상 성경은 병행하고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삭은 여러분 땅의 축복을 많이 받았다라고 성경은 오늘 여기 기록하고 있어요. 자, 거기 12절을 읽어봅니다. 12절 시작. 이삭이 그 땅에서 농사하여 그 해에 100배나 얻었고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 아멘. 자, 이 이삭은 유목민이지만 기본적으로 농사도 졌다라는 거예요, 블레셋 땅에서. 그래서 그 땅에서 농사하여 그 해에 100배나 얻었고 농사에서 농사의 땅의 축복을 받았다. 땅의 축복. 예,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예배를 잘못 드려가지고 제사를 잘못 드려가지고 하나님 앞에 번제단을 잘못 쌓아가지고 축복의 문이 막혀버린 사람이 있죠. 그게 누굽니까? 가인이죠. 가인. 이 가인과 아벨이 하나님 앞에 동시에 제단을 쌓았는데 이 가인은 엉터리 예배를 드려가지고 하나님께서 안 받으셨고 예배를, 아벨은 히브리서에 보니까 믿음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예배를 드려서 하나님께서 그 예배를 받으셔서 하나님께서 이 아벨의 신앙을 인정해주는 내용이 히브리서 11장에 나왔죠. 12장에. 자, 11장에. 그래서 우리도 하나님 앞에 이 제단을 쌓고 예배를 드릴 때에 천국의 문이 열려질 수 있는 그런 예배가 돼야 되겠고, 시간 시간마다 하나님께서 마가다락방에 임하였던 그런 성령의 단비가 예배 시간 시간마다 임해줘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게 우리들이 사모해야 될 그런 예배예요. 하나님의 영적인 교통함이 있는 그런 예배. 그래서 하나님 오늘도 예배가 그냥 형식적이고 그런 예배가 아니라 온전히 내 인생의 마지막 예배처럼 주님께 드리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늘의 문이 열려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과 영적인 교통함이 이루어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꼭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예배, 신령한 그런 예배를 우리는 드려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이삭은 오늘 여기 성경에 보니까 그 땅에서 농사하여 그 해에 100배나 얻었고 하나님께서 땅에 복을 주셨다. 땅의 복. 하고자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셨다. 그래서 이 가인이 성경에 하나님께서 이 가인을 어떻게 저주를 했죠?
잘못된 예배를 드려가지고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는데 네가 밭 갈고자 하여도 땅에서 열매를 내지 못할 것이다. 땅이 네게 열매를 주지 못할 것이다. 그랬어요, 하나님이. 야, 이게 엄청난 그런 저주거든요. 아무리 밭을 가고 씨를 뿌리고 농사일을 해도 하나님께서 문을 딱 지퍼를 닫아버리면 씨앗이 싹이 안 나. 잎사귀가 안 나. 꽃이 안 펴. 열매가 없어. 네가 아무리 씨를 뿌린든 너는 저주받아 이 땅에서 유리방황하는 자가 될 것이다. 왜? 네 동생을 네가 죽였잖아. 돌로 쳐서. 그 핏소리가 땅에서 들린다는 게 핏소리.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가인을 그래서 저주를 한 겁니다. 가인을. 예. 그 아벨 자기 동생을 돌로 쳐 죽입니다. 예. 분풀이를 거기다 하는 거예요. 분풀이. 그래서 우리는 이 불씨가 꺼지지 아니하면 언젠가는 그 불씨가 불을 일으켜요. 불씨가 꺼지지 아니하면. 예. 그래서 우리는 우리 안에 있는 죄의 소원, 이 죄의 불씨가 우리에게 남아있는지, 죄악의 불씨들이 내 안에 아직도 쓴뿌리로 남아있는지를 항상 생각해 보면서 그 쓴뿌리들을 제거해야 돼요. 기도하면서. 그리고 그걸 뽑아내야 됩니다. 조금만 어려운 일이 있으면 그 쓴뿌리들이 툭툭 튀어나와가지고 그 온통 사방에 불이 일어나게 하고, 이 세상에 살 때에. 이렇게 되면은 내 안에 쓴뿌리가 아직 빠지지 않았다라는 거거든요. 쓴뿌리. 그래서 이 죄악의 쓴뿌리, 죄의 소원의 쓴뿌리, 그리고 혈기 이런 쓴뿌리, 예, 이런 것들이 우리 안에 도사리고 있으면 그것을 하나하나 기도하면서 뽑아내고 그걸 빼내서 우리 마음밭이 옥토처럼 이렇게 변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씨가 떨어지는 순간 싹이 나고 열매를 거두고, 하나님 말씀에 그 말씀이 떨어지는 순간 순종하고 열매를 거두고, 하나님 말씀에 떨어지는 순간 아멘하고 싹이 나게 하시고, 그런 축복을 우리는 누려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마음밭이 옥토로 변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이 이삭은 이 땅의 축복을 그가 받았다. 땅의 축복. 여러분이 기도하는 소리 들어보면 다 축복 달라고 하잖아요. 다 복을 달라, 은혜 달라, 도와달라, 은총을 베풀어 달라. 근데 그렇게 하나님 앞에 우리가 기도하는 게 정상적인 기도예요. 그게 사실 정상적인 기도. 그건 기복신앙이 아니에요. 기복신앙은 주님이 없는 신앙이 기복신앙이에요. 십자가가 없는 신앙이 기복신앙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 아무튼 걸어가는 동안에, 인생길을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 그래도 하나님 내게 복을 주시옵소서. 그래도 하나님께서 내게 은혜 내려주시옵소서. 아침 이슬처럼 내게 은총을 내려주시옵소서. 이 땅에도 하나님 기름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식의 세계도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 생활, 기도 생활, 기도 생활을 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기도는 여러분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아요. 예. 계속 우리는 저녁이든 새벽이든 정해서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기도입니다. 기도. 예. 기도가 없으면 그건 인생 끝나는 거예요. 아무것도 없어요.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 예. 교회 나올 시간이 없고 아파서 못 나오면 골방에서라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되고 걸으면서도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기도 생활해야 돼. 기도 생활. 이게 생명줄이에요. 생명줄. 예, 기도 생활. 그래서 하나님 앞에 다 길을 걸으면서도 골방에서도 저녁에 새벽이든 저녁이든 골방이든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면서 기도하면서 이 주님과 영적 생활의 믿음의 줄, 이걸 붙잡아야 돼요. 이 줄을 붙잡고 해야 돼. 이 기도의 줄이 뚝 끊어져 버리면은 아무것도 없어요. 말씀 묵상의 줄이 뚝 끊어져 버리면은 의지할 게 없어요. 늘 기도의 줄, 믿음의 줄을 붙잡고 그게 끊어지지 않도록 그렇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줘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하나님께서 두 번째로 보니까 이삭에게 또 창대하게 하셨는데, 자, 거기 성경 13절을 보세요. 13절 시작. 그 사람이 창대하고 왕성하여 마침내 거부가 되어. 자, 마침내 뭐가 되었다고요? 거부가 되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도 복을 주시고 땅의 복을, 이삭에게도 땅의 복을 주시고, 자, 거기 14절에 보면은 엄청난 축복을 받게 됩니다. 이 이삭이 14절 시작. 양과 소가 떼를 이루고 노복이 심히 많으므로 블레셋 사람이 그를 시기하여. 아멘. 자, 어떤 사람은 노복이 이렇게 하니까 아, 늙어서 복을 받았다, 그런 얘기가 아닙니다. 노복, 종들. 이 종들이 심히 많았다. 종들이. 그래서 양과 소가 떼를 이루고 엄청나게 막 많이 양과 소를 가지고 있었고, 그게 막 계속 불어나가지고 노복이 일꾼들이 굉장히 많았다라는 거예요. 이 이삭을 돕는 일꾼들이 굉장히 많았다. 그래서 블레셋 사람이 그를 시기했다. 블레셋 사람이. 사람이 뭐가 잘 되고 우뚝 솟게 되면 꼭 시기하는 사람들이 생기잖아요. 시기하는 사람들. 예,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가 인생을 살 때 가장 중요한 게 넘어지지 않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게 중요하죠. 넘어지지 않는 삶. 예수님은 영혼의 닻을 가지고 계신 분이 예수님입니다. 우리 한번 따르게, 예수님은 영혼의 닻을 가지고 계시다. 이게 예수님이 영혼의 닻을 가지고 계시다라고 하는 의미는, 예수님은 이 닻이라는 게 뭡니까? 엄청나게 여러분 2만 톤, 3만 톤 되는 배가 있잖아요. 7만 톤 되는 항공모함 있잖아요. 이게 항공모함이 부산 앞바다에 자주 오잖아요. 그러면 뭔 내립니까? 뭘 내리죠? 닻을 내립니다. 여전히 그렇게 큰 배도 닻을 내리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배가 흔들리지 않아야 돼요. 그리고 그 배가 태풍에도 흔들리지 않아야 되고 바람에도 흔들리지 않아야 되기 때문에 정차하는 순간, 정박하는 순간 닻을 쫙 하고 내립니다. 그럼 그게 그 바닷속에 모래밭에 쫙 박히면서 배를 딱 고정시켜주는 게 닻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영혼의 닻을 갖고 계시다라고 하는 의미는 예수님은 흔들림이 없으신 분이라는 거예요. 흔들림, 흔들림. 전혀 우리 예수님은 흔들리지를 않았어요. 예. 우리 보통 사람들은 막 낙엽 따라 흔들리잖아요. 바람 따라 흔들리고, 예. 계절이 막 흔들리고, 예. 봄이 되면 또 흔들리고, 가을이 되면 또 막 이상하게 또 마음이 흔들리고, 예. 막 싱숭생숭해지고. 이게 뭐냐? 영혼의 닻이 없기 때문에, 영혼의 닻이 없기 때문에. 자기를 딱 고정해주는 하나님 말씀이 없기 때문에. 예. 하나님 말씀으로 인생에 딱 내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는 그런 영혼의 닻이 없기 때문에. 중심, 구심점이 없어요. 구심점. 내 안에 구심점. 그래서 우리는 말씀의 닻이 우리에게 있어야 되고, 그 가치관으로 확고한 그런 믿음을 가지고 판단해야 되고, 그리고 우리 앞길을 걸어갈 수 있는 흔들림이 없는 그런 영혼의 닻을 우리는 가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게 너무도 중요한 거예요. 또 유혹에 넘어지는 경우도 많습니다. 유혹. 예, 그래서 초나라의 그 중국의 전국시대 때에 왕이 신하들을 초대를 했어요. 다 모여라 해서 신하들 800명이 모여가지고 잔치를 했는데 <clears throat> 799명째 국이 끊겨버렸어. 국이. 예. 한 사람이 남아버렸네. 더 이상 국이 없어요. 벌써 딱 끊긴 거야. 그러면 그게 국이 부족해서 떨어진 거예요? 아니면은 왕이 일부러 그렇게 조작한 거예요?
다 조작했다고 생각한 모양이네. <laughs> 여기 계신 분 다 조작한 거로 생각하세요? <laughs> 우리가 점심 식사 교회에서 하다 보면은 국이 떨어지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렇잖아요. 밥이 떨어지는 경우도 있을 테고. 그럼 그걸 목사님이 조작한 거예요? 아니면은 <laughs> 그렇게 그게 자연스럽게 된 거예요? 계산을 잘못해서 그렇게 된 거죠. 근데 그 중산이라고 하는 그 신하는 어떻게 해석을 했냐면은 아전인수. 사람이 다 자기중심적으로 해석을 하는 거예요. 인생은. 자기중심. 그게 문제라는 거예요. 자기중심적인 해석. 아전인수. 그 신하가 어떻게 해석을 했냐면 왕이 나를 미워해가지고 내 앞에서 국이 끊기게 했다. 예, 양고기 국을. 그러고서 그걸 거기서 그 자리에서 딱 일어나가지고 나가버렸어요. 예, 잔치석상에서. 왕이 그렇게 꾸민 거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왕이 할 일 없이 그걸 그렇게 끊기게 했겠어요. 그 계산해가지고. 그렇게 이웃 나라로 망명을 했어요. 망명. 왕이 나를 미워했습니다. 왕이요. 왕에게 이웃 나라에 가가지고. 왕이요. 신하가 오니까 뭐 초나라 신하가 왔다고 막 그쪽 나라에서 막 환영해주고 하니까 거기 엎드려가지고 왕이요. 왕이 나를 미워하였나이다. 나를 굉장히 싫어하였나이다. 해가지고 왕에게 모함을 뒤집어 씌우고 초나라를 공격할 수 있도록 지금 전쟁을 하라고 부추깁니다. 그 왕을. 그래서 전쟁이 벌어져요. 양쪽 나라가. 국 한 그릇 때문에. 여러분, 초나라 그 왕이 거기서 전쟁을 경험하고 거기서 전쟁이 일어나가지고 피난을 가면서 하늘을 쳐다보면서 천하에 이런 일이 있구나. 국 한 그릇 때문에 나라의 전쟁이 벌어졌구나. 그렇게 초나라 왕이 선포하며 피난길 오르는 장면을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그렇게 여러분 이 사람들은 이 세상에 살면서 조그마한 그런 유혹에도 넘어질 수 있고 상처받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사람은. 그게 이렇게 인간은 연약한 그런 존재란 연약한 존재. 그래서 우리들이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영혼의 닻을 갖는 게 얼마나 중요한가. 흔들림이 없는. 예. 칭찬하든 비방하든. 수탄의 다파라고 하는 책에 보면은 비난과 칭찬에도 흔들리지 말라. 비난과 칭찬에도 흔들리지 마라. 소리에 놀라지 않는 사자처럼 담대하고 진흙 속에 있는 꽃 한 송이처럼 세상에 물들지 말고 그물에 걸리지 않는 바람처럼 인생을 살아가라 라고 쓰여져 있잖아요. 여러분, 우리도 그렇게 인생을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영혼의 닻을 가져야 합니다. 영혼의 닻. 흔들림이 없는, 어떤 상황에서도 내 마음이 동요하지 않는, 소리에 놀라지 않는 사자처럼, 그리고 담대하게 우리 앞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줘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이삭도 오늘 여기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이렇게 많은 축복을, 농사에, 소떼에, 양떼에 축복을 주시고 노복에 축복을 주시고 많은 종들. 그랬더니 블레셋 사람이 그를 시기했다. 그러면서 그때부터 그 이삭을 괴롭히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삭을 시기하면서. 자, 그래서 거기 성경의 마지막 세 번째로 보면은 자, 15절을 읽어봅니다. 15절 시작. 그 아비 아브라함 때에 그 아비의 종들이 판 모든 우물을 막고 흙으로 메웠더라. 시기에서 아브라함 때에 판 그 우물들을 이 블레셋 사람들이 메꾸는 작업을 했다. 우물을 뭐를 쓰지 못하게. 그래서 이 오늘 여기 성경에 기록된 이 이삭은 이 노복의 축복, 소떼와 양떼의 축복, 농사의 축복, 이런 많은 축복들을 받았는데 왜 하나님께서 이 이삭에게 그런 축복들을 안겨주었을까? 그 이유를 성경은 이렇게 설명하고 있어요. 마지막 결론으로 이유. 자, 거기 읽어봅니다. 자, 5절을 읽어봅니다. 5절. 자, 4절, 5절을 읽어봅니다. 4절, 5절. 시작. 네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번성케 하며 이 모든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을 인하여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이는 아브라함이 내 말을 순종하고 내 명령과 내 계명과 내 율례와 내 법도를 지켰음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자, 여기 보면은 이 하나님께서 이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에게 엄청나게 그런 땅의 축복들을 안겨준 그 이유가 나와 있는데, 이것은 너의 아버지 아브라함 때문이라는 거예요. 아브라함 때문. 누구 때문이라고요? 아브라함 때문이다. 그래서 우리들이 잘 하면은 이 자녀들은 보통만 해도 하나님이 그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더라고요. 보통만 해도. 예.
우리들 때, 부모들 때에 하나님과 영적 관계를 잘 이렇게 해놓으면 자녀들은 저절로 축복을 받아요. 저절로. 보통 하나님이 보통 주시는 은혜가 그들에게 흘러넘치는 거예요. 보통 하나님의 보통 주시는 은혜 50%는 하나님께서 흘러넘치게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아브라함의 축복, 아브라함의 그 순종 때문에 그의 아들 이삭에게 하나님께서 축복의 강물이 흐르도록 했다라고 하는 내용이 성경의 오늘 핵심 포인트예요. 핵심 포인트. 오늘 여기 5절에 보니까 이는 아브라함이 내 말을 순종하고 뭐 하고요? 내 명령과 내 계명과 내 율례와 내 무엇을요? 법도를 뭐 했다고요? 지켰기 때문이다. 그게 핵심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아브라함의 그 순종 때문에 그의 후손들에게 많이 하나님의 천대에 이를 때까지 하나님이 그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겁니다. 천대에 이르기까지 그 순종, 엄청난 그 순종을 했잖아요. 아브라함이 자기 아들까지 드리면서 하나님께. 순종은 하나님을 일하시게 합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불러드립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순종이 그렇게 어렵잖아요. 근데 그게 엄청 쉬운 게 순종이에요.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면 순종이 쉬운 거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작으면 순종이 어려운 겁니다. 여러분이 부모님을 공경하면 순종이 쉬운 건데 부모님이 싫어. 그러면 순종이 어려운 거예요. 어려워. 조그마한 거 하나만 시켜도 막 싫다 그러지, 짜증내지. 왜? 사랑하는 마음도 없어, 별로. 아직 영적으로 철이 들지를 않았어. 그러니까 그게 싫어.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면 순종이 굉장히 쉽습니다. 감동도 잘 받아요. 예, 그냥 감동을 받아. 예. 뭐 했냐고 그러면은 나 감동받았다고 순종하고. 왜? 하나님이 감동 주시니까. 감동받아서 하는 게 다른 사람은 평생 한 번도 못할 일을 막 일주일에 몇 번씩 합니다. 1년이면 막 그냥 수십 번씩 감동받아서 순종합니다. 그냥 베풀고 헌신하고 베풀고 헌신하고 교우들을 돌봐주고 은혜 베풀어주고 나누어주고 하나님의 제단을 세워주고 세워나가고. 왜? 본인이 막 감동받아서 뜨거운데 그거 못 견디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니까 그런 거 사랑하니까. 그게 쉬워. 감동받아서 일하는 게. 순종하는 게 재미있고 쉬워요. 근데 주님 사랑하는 마음이 없으면 어려워. 휴지 하나 줍는 것도 어렵습니다. 안 돼. 예.
안 됩니다. 어렵습니다. 뭐 조금 헌신하는 것도 어렵습니다. 아까워. 아까워서 못합니다. 아이고 싫은데 아까운데. 그래서 우리는 인생을 정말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 자기 인생의 전부였던 그 아들, 100세에 얻은 그 아들, 생때 같은 그 아들, 눈에 넣어도 안 아플 그 사랑스러운 아들, 그 독자 이삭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 위해 3일길을 걸어갔던 그 아브라함의 모습 생각해 보세요. 예, 얼마나 그가 하나님을 사랑했으면 그 아들을, 생명처럼 귀한 그 아들을, 자기 인생의 전부인 그 아들을 하나님 앞에 제단 위에 올려놓고 불살라 드리기 위해 데리고 가는 그 아브라함의 순종. 하나님은 내가 그것을 잊을 수 없다라고 했어요. 잊을 수 없다. 내가 그걸 잊을 수 없다. 내가 네게 복을 주겠다. 너는 복의 근원이 되겠다. 너를 축복하는 자를 축복해 주겠다. 너를 저주하면 내가 저주하겠다. 그 정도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사랑하신 거예요. 성경에 가장 top 10 중에 첫 번째로 올라와 있는 top 1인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믿음. 우리는 아브라함과 믿음을 경쟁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에이, 아브라함이니까 우리도 할 수 있는 거예요. 똑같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아브라함처럼 그렇게 믿음의 거부가 되어서 정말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 내가 왜 네게 축복해 주는 줄 아냐? 네 양떼 왜 소떼 불어나게 한 줄 아냐? 너 복에 심이 많고 농사 100배 왜 그런 줄 아냐? 네 아버지 아브라함이 내 말에 준행하였기 때문이다. 내 말에 순종했기 때문이다. 하나님께서 5절에 그렇게 결론을 맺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이 세상 살아가는 짧은 인생길 여정 동안 정말 그물에 걸리지 않는 바람처럼 내 아집, 내 고집대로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주님을 기뻐하고 아브라함처럼 한 번 내 인생, 짧은 인생 살아가는데 주님, 아브라함처럼 나도 믿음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믿음으로 거부가 되기를 원합니다. 믿음의 거부가 되기를 원합니다. 믿음의 큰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속이 좁은 사람이 아니라 마음이 넓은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인생을 살아가는, 오늘 아침에도 제가 예를 들었잖아요. 봄바람이 살랑살랑 불어서 따뜻한 바람이 불어서 온 천하에 풀들이 자라고 꽃들이 피고 나무의 꽃들이 다 피어 있잖아. 왜? 날씨가 따뜻하고 정말 따뜻한 그런 바람이 세상에 부니까 자연스럽게 꽃들이 만개하는 겁니다. 그런데 엄동설한 추운 바람이 불고 온도가 쭉 떨어지면 모든 것이 다 시들어버립니다. 인생 마찬가지입니다. 이 세상 살아가는 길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내 마음이 따뜻하고 내 따뜻한 마음을 누군가에게 전달하고 누군가에게 나누어주고 베풀고 은혜 베풀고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들에게 사랑을 나누어주고 따뜻한 말 한마디 그리고 미소, 따뜻한 그런 사랑스러운 애정으로 감싸고 그들을 끌어안을 때에 나로 말미암아 그들이 복을 받게 되는 것이고 그들로 말미암아 내가 하나님의 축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게 황금률의 첫 번째 핵심 단어입니다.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해라. 이게 황금률이 황금률. 성경 전부라는 거예요. 대접받고 싶으냐? 따뜻한 마음으로 남을 섬겨라. 사랑받고 싶으냐? 따뜻한 말 한마디로 남을 대접해라. 사랑받고 싶으냐? 따뜻한 애정으로 남을 섬겨라. 그러면 다 타인으로 말미암아 내가 복을 받고 그들은 나로 말미암아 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여기 성경 아브라함의 그 순종이 이삭에게 축복의 강물이 흘러 넘쳐 들어오듯이 우리도 하나님의 계명 앞에 철저히 순종할 수 있는, 기쁨으로 순종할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허드슨 테일러가 말했듯이 하나님의 방법 안에는 부족함이 없다라고 하는 말씀처럼 성경에 기록된 모든 말씀이 하나님의 방법인데 내가 한 가지 한 가지 실천할 때마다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가 있는데 하나님의 방법 안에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줘야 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